컴퓨터 켜는데 오 분, 크롬 하나 여는데 또 오 분, 미치겠다 싶으실 테크 비법과 고민 알려드릴 더 브레이크 이런 최적 앱에서 따라할 수 있는 방법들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볼게요. 바로 시작 프로그램 최적화입니다. 여러분, 컴퓨터 켤 때마다 뭔가 이것저것 자동으로 실행되는 거 보신 적 있죠? 카카오톡, 디스코드, 스팀, 어도비 프로그램들까지 이 녀석들이 바로 여러분 컴퓨터를 느리게 만드는 숨은 주범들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문서에 따르면 불필요한 시작 프로그램들이 부팅 시간을 평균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늘린다고 하거든요. 심각하죠? 해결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시작 아이콘을 마우스 우클릭해서 설정 들어가면 왼쪽 중간에 앱 메뉴가 있어요. 그 다음 시작 프로그램을 눌러보면 와, 정말 많죠? 여기서 핵심은 정말 필요한 것만 켬 상태로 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안 프로그램이나 클라우드 동기화는 켜두고 게임 런처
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작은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트위치 근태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며칠을 찾아봐도 해결이 안되는 오류가 있어서 질문을 하신다고 합니다. 게임 그래픽 설정 약간 올리면 오비에스에서 인코딩 과부하 메시지가 하단에 뜨면서 방송 화면이 렉이 심하게 걸리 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움 없이 보죠.
안, 안 끊기. 또 걸리는데?
한 곳에서 씨피유는 아이 나인 구구공공 케이에 지피유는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입니다. 무척 사양이 좋네요. 모니터는 일구이구 사용 중입니다. 램은 삼십이 기가 십오 점 영 점 팔, 송출 설정은 인코더가 엔브이엔씨 뉴, bitrate는 칠천구백, keyframe은 이, 사전 설정은 최대 품질, profile은 high입니다. 비디오 설정은 기본 해상도와 출력 해상도 모두 일구이공, 일공팔공, 축소 필터는 bicubic 십육 샘플, 에프피에스는 육십입니다. 방송 설정부터 시작을 해서 사용하는 씨피유나 그래픽카드 모두 좋습니다. 이런 사양에서 왜 지금 같은 문제가 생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이 멍청해서 그래요. 그래픽카드가 게임을 하는데 정신이 팔려서 다른 것을 못하는 겁니다. 설명을 해보죠. 근태님의 경우에 모니터가 이백사십 헤르츠이니 게임 설정을 프레임을 이백사십을 제한을 두고 옵션을 올려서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다시 보기 영상은 이스샷과 동일한 장면은 아니지만 이렇게 렉이 걸리는 장면에서는 지피유 상향이 백 퍼센트를 찍어서 이렇게 방송 화면에서 프레임이 제대로 나오지가 않는 겁니다. 방송을 하면 알아서 적당히 그래픽카드를 써야 하는데 게임한다고 게임에 모두 올인해버려서 오비에스에서 인코딩 과부하가 뜨고 방송에 렉이 생기는 겁니다. 해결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멍청하게 올인하는 그래픽카드에게 적당히 쉬게 해주면 돼요. 테스트로 오버워치 프레임을 백사십사로 제한을 걸었습니다. 좌측 상단을 보시면 프레임이 백사십사죠.
이거는 백사십사 프레임.
이러니 방송 화면에서는 아까와 같은 렉이 사라졌죠. 제한하는 프레임은 백이건 이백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그래픽카드가 사용률을 백 퍼센트를 찍지 않도록 조절만 해주면 돼요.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건 동일합니다. 본인 그래픽카드가 방송하는 오비에스나